서밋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날마다 이십사로 누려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도단성의 응답이 성경 속 응답이 아니라 나에게 사실화되어져서 하나님의 갑절의 영광을 구하면서 이십사 시가 되어지는 그런 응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기도수첩 제목은 도단성 운동과 나의 이십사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고, 어, 십칠 절을 대표로 있고, 제가 구절을 하나 더 가져왔는데, 어, 나는 십칠 절을 대표로 읽겠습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눌렀더라. 아멘. 추가로 볼 성격은 열왕기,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도단성 운동이 일어났을 때 이스라엘을 늘 괴롭히던 아람 나라가 항복했습니다. 그래서 도단성 운동을 나의 이십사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리야가 은퇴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많은 선지자와 하나님의 사람들이 길갈, 여리고, 베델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갑절의 영감을 구했습니다. 이 엘리사가 도단성 운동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동원을 시키셨습니다. 이 힘이 없으면 우리는 노예, 포로, 속국되고 우리 후대는 유랑민이 됩니다. 그렇다면 엘리사는 왜 갑절의 영광을 달라고 했을까요? 첫 번째, 도단성 운동 이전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이스라엘이 완전히 우상국가가 되었습니다. 진짜 선지자는 죽이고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를 왕궁에 들였습니다. 능력 있는 엘리야까지 낙심하여 하나님께 그냥 자기를 불러가 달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절대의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 낙심한 엘리야에게 사십 주야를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절대 계획을 말씀하셨습니다. 왕을 바꿀 것이고 칠천 명의 제자를 남겨주었으며 엘리사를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장 어렸을 때, 어려울 때 하나님은 천명과 소명, 사명을 분명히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늘 기도 속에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도단성 운동입니다. 그래서 일어난 것이 도단성 운동입니다. 도단성 운동은 성막 운동입니다. 도단성에서 많은 선지자를 훈련시켰습니다. 이 속에서 렘넌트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싸우지 않고 아람 나라를 정복했습니다. 진짜 힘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도단성을 하고 있으면 사람이 절대 막을 수 없는 보좌의 축복이 반드시 옵니다. 이것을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위험에 빠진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파수망대의 응답이 옵니다. 그리고 사람을 치유해주는 영적인 보좌와 소통되는 안테나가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음, 구역공과 말씀이네요. 팔월 이십일 구역공과 말씀이고 도단성 운동에 나온 정말로 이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음, 말씀을 보면서 저는 서론에서 되게 중요하다 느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영적인 것이 우선시 되어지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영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뜻이 아니라 길갈, 베델, 또 어디였죠? 길갈, 베델, 여리고 이렇게 눈에 보이고 편안한 것들만 관심을 가진다고 했거든요. 근데 엘리사는 그렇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엘리사는 다른 선지자들이 다 다른 지역을 볼 때 엘리사 혼자만 하나님께 갑절의 영감을 구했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왜 가능했냐면 나의 이십사가 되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이십사가 되었기 때문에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에게 갑절이나 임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참 어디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할 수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도단성 운동이 괜히 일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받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도단성 운동이 일어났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오는 응답들은 사실 생각보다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여기 있을 겁니다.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은 천명과 소명, 사명을 분명히 깨닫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사실 우리가 응답을 얻고 은혜를 얻는 과정이 마냥 좋을 수는 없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우리가 뭔가 다른 것들이 풍족하고 뭔가 많을 때는 그거를 깨닫기 힘든데 어려울 때 오히려 더 잘 깨닫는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수 있는 기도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참 기도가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기도 수첩 속에서 받은 메시지는 이러했고, 제가 이제 이번 주에 받은 그리스도의 경제관이라는 메시지는 어, 포럼을 좀 하자면, 이제 저에게 있어서 경제관은 단순히 헌금에 국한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하나님께 못 드리고 있는 것, 이런 것들조차도 경제관이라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진짜 가진 것들을 다 내려줄 수 있는, 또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있다가 드릴 수 있는 청지기적 중심, 이런 것들이 회복이 되는 게 진짜 성경적이고 그리스도인의 경제관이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하나님께 아직 제가 많이 못 드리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좀 감사로 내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영적 상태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어제 포럼을 하긴 했지만 이제 좀 중요하다 느낀 것이 음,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갑자기 막 어떨 때는 성령 충만했다가 어떨 때는 좀 다운됐다가 계속 이게 기복되고 반복이 되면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 그거는 중요치 않다. 오히려 내가 그렇게 반복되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유지할 수 없는 유한한 인간의 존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나에게는 말씀이 더 필요하다 라는 생각이 그 말씀을 들으면서 되게 많이 와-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게 응답이 막 오더라도 이거를 감수, 감당할 수 없고 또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배를 허락하시고, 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친구들, 또 옆에 있는 친구들, 뭐 동생들 다 그러니까 그 동생들이 말씀을 이래서 못 듣고 있고 나에게 답이 안 되니까. 근데 이게 진짜 사실이 되면은 이거를 지속할 수 있는 것인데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 생각이 막 들면서 아 이게 하나님께서 이 영혼에 대한 어, 생각과 이런 게 영혼을 사랑하는 중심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저는 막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막 크게 공감 못했어요. 저기 죽어가는 영혼을 막 살리게 해주세요라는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런 영혼을 살리는 거에 대해서 중심이 막 생기지 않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래 내가 이렇게 고민하고 염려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 못하는데 나조차도 이렇게 힘든데 저기 옆에 있는 친구는 얼마나 힘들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되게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원하시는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어, 조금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현장에서는 아, 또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되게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다라는 생각도 들으면서 이제 제가 이번 주에 붙잡았던 미션이 가정의 예배가 시작이 되는 건데 엄마한테 이제 가정 예배를 좀 같이 해보자라고 얘기도 해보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도 진짜 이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게 먼저 회복이 되니까 이 누군가 나에게 해코지를 하거나 안 좋은 얘기를 했을 때 크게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저 사람의 영적 상태를 두고 더 기도를 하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 포럼은 여기까지고 거짓말이 아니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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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화면을 보여줄 수가 없네. 제 화면에서 정빈이가 제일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정빈이가 포럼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기 때문에 빼고 그럴 수 없습니다. 이거는 안 돼요. 이게 진짜거든요. 제 화면 맨 위에 계시거든요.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아, 아쉽네요. 음, 그러면 또 듣고 싶었는데 다음 기회에 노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 순서인 성찬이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하겠습니다. 어, 기수첩에서, 어, 아, 윤경, 윤경, 윤경이가 먼저 해나요, 그러면?
농담이고. 네, <laughs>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오늘 기도첩을 뭐, 영상을 보지 못했지만, 어, 말씀 보면서 이 힘이 없으면 우리는 노예 포로 속국되고 우리 후대는 유생, 유랑민이 된다. 엘리사는 왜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했을까라고 딱 질문을 하는데 저는 어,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 거는 딱 한 가지다. 영적인 힘이다. 라고 해주셨던 강단 말씀이 어, 가장 많이 와닿았고 오늘 하루 하루 속에서 어, 많은 정말 일들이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내가 진짜 관심 없게 현장에 관심 없게 살았구나라고 많이 느꼈을 정도로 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 어, 특히나 뭐 가정에도 그렇고 뭐 또 직장에도 그렇고 지역에도 그렇고 내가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진짜 내, 내, 나 혼자 말씀에 은혜 받고 말씀에 약간 이렇게 어, 때로 은혜 받고 때로는 잘 안 된다고 실망하고 이렇게 할 동안 현장은 나도 모르게 진짜 무너져 가고 있고 사단에게 장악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좀 보면서 어, 현장에 정말 도단성 운동과 나의 이십사를 찾아야 한다라고 좀 많이 붙잡아줬고 어, 무엇보다 엘리사처럼 어, 이미 답을 알고 하나님의 절대계획 붙잡고 정말 어떤 상황에서도 어, 기도할 수 있는 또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는 나의 절대 영적인 시스템이 어, 재건축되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좀 붙잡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제 포럼은 짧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원래 프로의 생각이 없었어서 이렇게 막 붙잡은 메시지도 없고 기도수첩도 안 보긴 했는데 어, 방금 성지 오빠 프롬 들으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이십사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음, 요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 왔다 갔다 제 신앙 있잖아요. 그거가 제가 발을 동동 굴리고 왜 안 되어지지 고민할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답이었구나. 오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어, 되게 평소처럼 출근할 때 새벽 예배 귀에 꽂고 출근을 하는데 장희성 목사님이 딱 그 얘기 하시는 게 들리더라고요. 사십여 년 동안 제가 본 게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을 가진 사람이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신앙이 변질되고 뭔가 인색해지고 교만해지고 그게 신앙이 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딱 듣고 생각을 해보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내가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내가 그 은혜와 그 감사를 회복하지 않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 모든 것들이 내 우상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 우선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부터 붙잡는 게 아니고 또 응답부터 바라보고 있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나의 응답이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역사가 나의 우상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진짜 기도수첩 어, 내일 건 아니지만 오늘 거였던 기도처에서 동기를 바꾸라고 하셨잖아요. 진짜 내 생각이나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응답들이나 내가 생각하는 성공들, 돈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진짜 하나님의 것 다시 질문하는 그 동기로 바꿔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또 들었는데 <clears throat> 요새 어, 저한테 되게 부담이 되는 상황들이 몇 개가 있었어요. 하나하나가 되게 하나하나만 보면은 진짜 별거 아닌 것도 있고 난생 처음 해보는 현장인 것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좀 겹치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게 조금 부담도 되고 어렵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냥 시작조차가 어려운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하나님이 진짜 신기하게 하나님의 것만 질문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그것만 질문하고 있으니까 제가 안 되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와중에도 하나님이 일을 이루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요새 좀 보게 하셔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고 그리고 어제 정빈이 포럼 들으면서 아 나도 진짜 좀, 좀 내가 할 수 있는 전도 진짜 작은 거라도 해보자 해갖고 오늘 병원에서 병원 실습 중에 환자분들이랑 얘기하면서 좀 기회를 엿봤는데 저희, 저희 병동에 있는 환자분들 특징이 귀가 잘 안 들리세요. 그래서 대부분 보청기를 끼고 생활을 하시는데 저랑 얘기를 하실 때는 <laughs> 저랑 얘기를 하실 때는 보청기를 안 끼셔갖고 제가 크게 말을 하시, 하는 게 저 밖에 스테이션에 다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이런저런 핑계를 가지고 계속 살다가 <laughs> 영향이 아주 크죠. 그래서 핑계를 가지고 살다가 제가 계속 마음에 품겼던 한 할아버지가 <laughs> 계셨는데 그 할아버지가 오늘 퇴원을 하시는데도 제가 끝까지 좀 복음을 말하지 못해서 이게 좀 많이 마음에 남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참 그런 생각조차 하게 하심에 감사하다. 그렇게 정리가 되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타자가 원망스럽네요. 이 포럼을 다 못 적었다는 게 너무 주저됐네요. 어쨌든 그래도 진짜 좋은 포럼 감사하고, 제가 예전에 좀 예전 근무지에서 좀 높은 사람의 비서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한테 제가 복음을 너무 전하고 싶은데 발령일이 다가와도 복음을 못 전했거든요. 근데 제가 했던 게 책을 드리는 거였어요. 근데 무슨 책이었냐면 생명 없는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라는 책이었거든요. 도광수 목사님 저자 책이었는데 교회를 다니다 낙심한 분이셔서 제가 그걸 드린 거긴 한데 그래도 그 책을 주는 거 자체가 좀 부끄러워서 책을 이렇게 두꺼운 포장지에 샥샥 해서 했는데 형제가 이런 거 줬어 하면서 눈앞에서 그걸 다 뜯어보더라고요. <laughs> 아, 나 진짜 그때 참 숨고 싶고 부끄러웠는데 그럼에도 그 책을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책을 가져가고 두어 달 뒤에 저를 기억하시고 저를 이제 그 부서로 이렇게 데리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 년 동안 같이 일을 했는데 같이 있는 동안에는 제가 사실 범접할 수 없는 위치잖아요. 높은 사람이니까. 근데 그분 옆에서 되게 많은 것들을 이렇게 케어를 받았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복음을 못 전했지만 어, 뭔가 이렇게 하려고 했다는 거, 하려고 하고 그걸 두고 내가 계속 기도를 하면서 얻었던 중심이나 또 실제로 그 책을 읽고 그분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또 더 좋은 이렇게 복음적인 동기를 얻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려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님께서는 다 인도를 하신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 증인이기 때문에 제 경험을 살짝 얘기를 했고, 어, 그래서 이렇게 자신이 있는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계속 질문하면서 진짜로 응답을 받는 우리 대학부 렘넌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서밋타임 여기까지고 마무리 기도하고 어, 제가 고등부 서밋타임이 있어서 조금 일찍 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유롭게 각자 현장에서 인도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고 나의 이십사 도단성 운동을 회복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정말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의 은혜도 지속할 수 없는 어, 정말로 부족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우리가 현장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현장에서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응답을 두고 또 결과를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한다는 그 사실에 쓰임받았다라는 그 사실에 정말로 갑절의 영광과 엘리사처, 엘리야처럼, 엘리사처럼 갑절의 영광만을 달라고 하나님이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기 있는 정빈이, 은경이, 성찬이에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음을 믿습니다. 남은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마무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밤 되십시오.